유정복, 박근혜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50일 전까지만 해도 안전 행정부 장관이었습니다. 인천시장 출마하겠다고 사표를 던지지 않았다면, 그는 지금 중앙 재난안전대책본부장으로 정부의 사고 수습을 진두 지휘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 그가 몰래 선거운동을 하다 들통났습니다. 지난 23일, 인천 부평의 기초위원 출마 예정자들과 당원들을 만나 기초 후보들과 SNS 연계를 하면 무난하게 선거를 치를 수 있다. 상대를 완전히 제압해야 한다는 등의 발언을 하고 기념사진도 찍었습니다. 참사가 일어나고 정부의 속수무책이 질타를 받고 있는 시점에 직전 재난대처 주무장관이 선거운동이나 하고 다니는 현실에 또 한번 절망합니다. 유정복 전 장관은 사퇴 직전 재난 전문 기구였던 소방방재청은 자연재해만 전담케 하고 전문성이 떨어지는 안전행정부 관료들 중심으로 재난안전대책본부 구성을 바꾼 장본인입니다. 생각해보면 그의 장관직 사퇴는 다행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후임인 현 장관도 사고 직후 현장보다 먼저 경찰 간부 후보생 졸업식장을 찾은 인물이니 달라진 건 없습니다. 박근혜 정부에는 왜 이런 사람들밖에 없을까 답이 뻔한 의문이 자꾸 일어납니다. 제가 오늘 상복을 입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의 국가 재난관리 시스템이 사망한 데 대해 심심한 조의를 표합니다. 뉴스케이 오늘도 세월호 참사특보로 진행됩니다.